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 그랬죠? 축복의 통로라 그랬죠? 어, 축복의 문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우리 하나님 백성들에게는 항상 희망이 있습니다. 그 희망은 내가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어, 듣고 어, 또 지키느냐, 어, 그것이 결정합니다. 어, 이제 말씀이 글자로 되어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걸 잘 이제 못 느껴요. 우선 우리 눈에 보이고 손으로 하는 일이 앞으로를 결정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건 세상 사람들만 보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들은 이 세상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을 뭘로 보느냐? 말씀으로 보는 거예요. 말씀으로. 음. 지금 세계적인 관심이 이세돌 구단에게 있습니다. 알파고하고 이제 대국을 치르죠. 칠십팔 번 무슨 수라 그러죠? 어, 여러분들 관심이 별로 없습니까? 신문에도 나오는데 보니까 신의 수라 그래. 신의 수. 제가 봤어요. 어, 저도 어릴 때 고등학교 때까지는 바둑을 뒀습니다. 그 뭐 배워서 둔 게 아니고 친구들끼리, 그때는 놀이기구가 없으니까 뭐 게임기 이런 게 없으니까 농촌에서 하는 것이 뭐냐 하면 장기하고 바둑이었어요. 저도 우리 그, 그 당시 제 수준에서는 제가 그래도 랭킹 일, 이 했습니다. 그런 걸 좋아했기 때문에 또 오목도 하면 뭐 거의 일 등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바둑을 배우지는 않았는데 이제 두다 보니까 느는 거죠. 그냥 느는 거죠. 전혀 뭐 아마추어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하는데 그 한 수가 뭐예요? 판세를 바꿔버립니다. 여기도 바둑을 좀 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칠 번, 팔, 칠십팔 번 수가 어떤 수인지 아실 겁니다. 딱 거기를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알파고가 헤매버린 거예요. 어, 그래서 그걸 만든 분이 그 수가 나오려면 만분의 일이랍니다. 그러니까 어, 그 바둑을 두면서 지금 중간에다가 칠십팔 번을 뒀거든요. 어, 이거는 우리가 생각하면 수를 만 개를 헤아려야 돼요. 좀 쉽게 표현하면 이게 전문 그 가의 뭐 말일지는 모르지만 이제 제가 이야기하기로는 만 개 중에 하나를 놓아야 되는데 그걸 놓은 거예요. 만분의 일이에요.
여러분, 이거 보기 어려워요. 어, 보통 삼수라는 말을 하거든요. 바둑에. 앞으로 세 수를 먼저 보는 거예요. 세 수 보기도 어려워요. 근데 어, 이 이세돌은 만수를 본 거예요. 만 개 중에 한 수를 딱 놓아가지고 이긴 거예요. 어, 이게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음. 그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는데 수를 봐야 됩니다. 수를. 내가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는데 앞으로 이십 년을 더 살아야 되고 삼십 년 더 살아야 되고 또 우리 아이들은 뭐 칠십 년을 더 살아야 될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오늘 내가 살아가는 삶 속에 어떤 수를 두느냐가 앞으로 내 인생을 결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거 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앞으로 내가 무슨 일을 하고 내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떤 경우에는 좋은 기회도 오고 또 위기도 올 수 있어요. 그때 한 수를 딱 어디 두느냐 이거예요. 근데 우리는 뭔 수를 두느냐, 뭔 수를 둘 것 같아요? 음, 아직 안 오십니까, 감이? 음, 수는 네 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 수를 쓴다 그러잖아요. 그 이세돌 머리에 나오잖아요, 그 수가. 어, 알파고는 엄청난 슈퍼컴퓨터에서 그 한 수가 나오는 거예요. 어, 근데 우리는 그 수가 우리 머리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경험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세상의 철학이나 사상이나 학문에서 과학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디에서 나올까요? 말씀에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다른 말로 말하면 말씀이 뭐예요? 진리예요. 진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아요. 진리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 근데 사람들이 자꾸 헛수를 놓는 거예요. 자꾸 굴리는 거예요, 머리를. 자꾸 굴리는 거예요. 어. 여러분, 우리가 우리 머리를 굴려가지고 하는 것이 우선은요, 될 것처럼 보입니다. 우선은 또 잘 나갈 수 있어요. 어, 이제 바둑을 좀 아는 분들은, 음, 저도 바둑은 몰라요. 고등학교 때 좀 뒀는데, 잘 나가다 한 수에 끝나버립니다. 한 수에. 이게 수가 높은 사람들은요, 그냥 따라둬요. 따라두다가 딱 나중에 가가지고, 예, 마무리할 점 해가지고 몇 수 나오면은 그 전부 다 죽는 거예요. 전부 다. 전부 다 죽는 거예요, 결국은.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아이고 죽을 것 같고 힘들 것 같고 위험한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하는데 마지막 한 수에 벗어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어요.
어, 우리 인생의 바둑을 제가 놓고 생각해 본 거예요. 근데 어떤 수를 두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때그때. 음. 여러분 수 쓰면 안 돼요. 따라해 봅시다. 내 머리 굴리지 맙시다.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언제까지 가면은 확실히 알 수 있느냐? 막판에 가면 압니다. 막판에. 그 막판이 언제예요? 우리도 돌아갈 날이 와요. 그때 가서 딱 요양원에 누워서 며칠 앞두고 이제 갈까 말까 하는 사이 그때 보면 알아요. 그때 모르면 언제 알아요? 하나님 앞에 딱 서면은 그때 인생 끝나는 거예요. 후회해도 소용없어요. 우리는 항상 주님을 그 죽음을 생각해야 돼요. 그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어떻게 살아왔을까? 그래서 그때까지 승리할 수 있는 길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거 제가 어제도 강조했어요. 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그냥 내 생각대로 착착착 잘 되면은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다 잘 되면 좋죠. 근데 여러분 잘 됩니까? 안 됩니다. 왜 안 될까요? 대적들이 있는 거예요. 대적들이. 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딱 만들어 놓고 에덴 동산에 넣어주는데 어때요? 낙원이잖아요. 아무 문제가 없습니까? 뱀이 찾아오는 거예요. 속삭이는 거예요. 어. 근데 아담과 하와가 누구의 수를 따라가요? 사탄 마귀의 수를 따라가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너도 하나님처럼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듣기 좋은 말이에요. 너 잘 된다는 거예요. 이때 깜빡하고 하와가 혼란이 온 거예요. 뭐에 대한 혼란이에요? 말씀에 대한 혼란이에요. 딱 그거 보고 너도 하나님처럼 된다. 저거 먹으면. 그러니까 한순간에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린 거예요. 수를 놓쳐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잘 된다니까 뭐예요? 어, 뱀의 수를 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까지 어때요? 죄가 세상에 들어와서 모든 인생이 죽음을 맞이하고 결국은 뭐예요? 멸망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제이의 아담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 제이의 아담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 인생에 뭐예요? 영원한 생명의 길, 승리의 길, 성공의 길은 예수님이 수입니다. 예수님이. 어, 예수님 붙들면 끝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내 안에 있으면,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걸 붙들고 살면 대국에 승리합니다. 내 인생에 승리합니다. 아멘. 승리하는 거예요. 오늘 말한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음, 어제 우리가 말씀에 이어서 오늘 칠 절 말씀이 나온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하여 위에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피할 것이다. 어, 그럼 여기 너는 누구예요? 앞에 나오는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하는 하나님 백성이에요. 그런 자의 앞길에 대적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적군이 몰려와요. 여러분, 사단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아담 하와를 유혹했던 그 뱀의 역사는 지금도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근데 우리가 진리의 말씀 위에 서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삼가 듣고 청종하지 못하면 그 사단의 속임수에 놀아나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듣는 거예요. 소리. 제가 오래전에 설교했죠. 이 세상에는 세 가지 소리가 있다고. 첫 번째는 뭐예요? 자기 소리, 자기 속이. 자기 안에 생각하고 하는 거 있죠. 자기 소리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사단 마귀, 세상의 소리예요. 흘러다니는 유행, 세상 소리, 하나님 없는 사람들의 소리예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소리예요. 성령의 음성이에요. 여러분 기도해 보시면 알아요. 오늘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딱 세 가지 소리 들립니다. 어, 자기 소리 들려요. 자기 생각에 뭘 하고 어떻게 하고 빠지는 거죠. 음. 또 하나 뭐예요? 세상에 흘러가는 소리예요. 온갖 세상에 잡다한 것들 다 들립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생각 속에 들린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 말씀을 깨달으면, 진리를 깨달으면요, 그게 들리는 거예요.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축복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누가 선택하느냐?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 뭐예요? 내가 하나님 음성을 듣는 거예요. 내 안에서 들리는 거예요, 그게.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은사를 받고 예언을 하고 이런 계시를 받고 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소리가 내가 내 안에서 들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어떤 장소, 뭐 이런 청각이 아니고 내 안에 있는 마음, 내 영혼으로부터 들리는 거예요. 그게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방언을 오래 하는 분들, 뭐 통역하는 분들, 계시, 예언 이런 말씀을 깨닫고 하는 분들은 확실하게 그걸 듣습니다. 내 안에서 듣는 거예요. 내 영적 세계에서 들리는 거예요, 그것이. 음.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게 들릴 때 뭐예요? 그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또 우리 많이 이제 그 제자대학 하는 분들도 지난번에 그 나누는 거 보니까, 아, 성경을 읽다가 아니면은 설교 말씀을 듣는데 하나님께 자기에게 딱 왔다는 거예요. 그 대개 이제 많은 분들이 하나님이 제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게 다 뭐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자기 안에서 듣는 거예요. 자기 안에서. 이 영혼의 소리예요. 여러분, 그게 정확하게 구분됩니다. 정확하게. 어떤 경우에는 이제 뭐 지금은 제가 그런 걸 많이 이제 구분을 하지 않는데, 통역이 어떻게 되냐 하면은 자기 안에서 통역이 됩니다. 내가 이제 방언을 하는데 이 방언하는 내용이 내 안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어, 그 내 생각이 아니에요. 방언을 하듯이 통역도 내 안에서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리를 내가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는 것입니다. 이게 정확하게 구분이 돼요. 어, 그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정말 순종하고 살죠. 그럼 오늘 그 칠 절 말씀이에요. 대적하고 적군이 내게 와서 어, 오지만 내 앞에서 패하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 듣고 이렇게 살아가면은 당연하죠. 우리가 그 사단 마귀 소리를 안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고 살아가요. 그러면 승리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대적이 왔다가도 어떻게 도망을 가느냐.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어떻게 도망가요? 일곱 길로 도망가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 많이 하잖아요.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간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이해하셨습니까? 대충은 알죠? 자, 일곱이라는 숫자는 뭐예요? 성경에서 완전하다는 뜻이에요. 완전하다. 어, 완전히 이루어졌다는 뜻이에요. 일곱이라는 숫자는. 그럼 보십시오. 적군들이 우리 앞을 공격해 오는데 처음에 공격할 때 어떻게 들어와요? 대, 대, 대군들이 예, 진영을 갖춰가지고 진열을 해가지고 앞에 장군들이 있고 뒤에 탁 그 조를 짜가지고 대열을 해서 쫙 공격하러 성으로 이제 몰려들잖아요. 하나같이 몰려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망을 가는데 어떻게 도망가요? 올 때는 막 줄 맞춰가지고 착착착착 하면서 여러분들 그, 어, 옛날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막 창 들고 말 타고 쫙 대열해가지고 막 멋있게 달려오잖아요. 막 진짜 막 구름처럼 막 달려오잖아요. 근데 패하고 도망갈 때는 어때요? 뿔뿔이 흩어져서 도망가는 거예요. 뿔뿔이. 완전히 그냥 뭐, 그 뭐라 그럴까요? 어, 진짜 콩가루 자루에다가 쫙 길거리 풀어버리면 쫙 흩어져 버리잖아요. 완전히 올 때는 그냥 하나로 뭉쳐서 왔는데 갈 때는 뭐예요? 뿔뿔이 그냥 나 살려라 그러고 다 도망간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완전히 뭐예요? 이겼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완전한 승리죠. 완전한 승리.
자, 그리고 팔 절 보십시오. 앞에 나오는 내용이 또 반복이 됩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아멘. 자, 이 이제 중간에 이 칠 절이 있잖아요. 칠 절이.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 복을 받고 누려요. 어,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적군들이 계속 공격하는 겁니다. 유혹한다면 사단 마귀가 계속 유혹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됐구나, 성공했구나, 예, 복을 받았구나, 이제 괜찮겠구나. 여러분, 계속해서 요단강을 건넜을 때, 그 땅에 들어갔을 때 이 내용이에요. 계속해서 항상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이거예요. 좀 잘 나갈 때, 건강할 때, 괜찮을 때, 이때가 위험한데요. 왜 위험해요? 여러분, 사단 마귀는 그냥 있지 않아요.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이건 하늘나라 갈 때까지예요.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잘 될 때, 아, 나는 별로 지금은 옛날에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막 부르짖고 기도했는데 지금은 기도할 제목도 없는 것 같고 잘 나가는 것 같고, 그때 여러분 조심하지 않으면은 넘어지는 거예요. 대적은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뭐예요? 어제까지 신앙생활 잘 했지만 오늘 잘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앞에도 나오고 뒤에도 나옵니다. 오늘 내게, 오늘 내게, 오늘 내게. 어제 일 절에도 나왔습니다. 내가 오늘 내게. 하나님 말씀은 오늘이에요. 어제 지나간 것은 이제 끝났어요. 오늘 명하는 명령에 귀를 기울이고 오늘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 제일 잘하는 사람은 오늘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오늘을. 근데 되게 어때요? 전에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잘했으니까 뭐 대충 살아도 되겠지. 평안하니까. 그래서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는 칠 절에 이 중간에 있다는 걸, 어, 이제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복 받고 복 받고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는다. 그런데 대적은 공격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 마귀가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고 변화돼가지고 옛날에는 사단 마귀 종인데 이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니까 여러분 사단 마귀가 웃으면서 박수 쳐주겠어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공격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항상 공격받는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게 바로 살아 깨어있는 신앙이에요. 근데 뭐 잘 나간다. 그리고 어, 무장 해제해버리면은 넘어져 버리는 거예요. 우리 항상 깨어있어야 합니다. 오늘 명령에 순종해요. 오늘. 그래서 계속해서 뭡니까? 땅에서 복을 주실 것이고 계속 명령하는데요. 구 절에 너를 세워 성민이 되게 하리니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오늘 중요한 것이 뭐냐? 그 길로 행하는, 그 길로, 그 길로. 그 길이 어느 길이에요? 진리의 길이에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말씀의 길이에요. 그 길로 행하게 하는 거예요. 그 길로. 어. 여러분 수를 잘못 쓰면요, 길이 바뀌집니다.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어. 저는 이제 계속 이렇게 만나서 성도들하고 그 훈련을 하잖아요. 훈련을. 그럼 계속 나눕니다. 훈련은 사실은. 하다 보면은요, 이분이 지금 어느 길을 가고 있는지 보이는 거예요. 그게. 본인이 이제 고백을 하니까, 본인이. 어. 여러분 오늘 기도하면서 또 하나 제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면서 지금 내가 어느 길로 가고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어. 여러분 진짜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 제가 제가 어떻게 가는 길이 이게 그 하나님 원하는 길입니까? 말씀이 원하는 길입니까? 내가 이 길을 행하고 있습니까? 지금 날마다 확인해요. 날마다. 여러분 운전하고 갈 때 길 확인해요? 안 해요? 아, 어디까지 왔구나. 또 내비 보고. 서울 같은 데 보면은 뭐 길이 뭐 오른쪽 가라 그래요. 오른쪽 가서는 안 됩니다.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여러 길이에요. 아래로 내려가고 위로 올라가고 꼬부라지고 한번 깜빡하고 길 놓쳐버리면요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돌아야 합니다. 서울 시내는. 특히 밤 같은 데는 안 보이니까. 우리가 항상 뭐예요? 길을 가고 있는지를 잘 봐야 돼요. 항상 항상. 나중에 가가지고 아니구나 그러면 그 얼마나 참 한심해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는 길, 말씀의 길을 가고 있는가. 근데 앞에 보니까 성민이 되게 하신 것은, 구별된 하나님 백성을 삼아주신 것은 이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도록 하기 위한 거라는 거예요. 그 길로 행하도록 하기 위한 그 길, 하나님 원하는 길이에요. 생명의 길이에요. 인생 승리의 길이에요. 여러분 절대 머리 쓰지 마요. 다 망하는 거예요. 길을 어, 결국은 헛바퀴 돌다 인생 끝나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말씀을 어제 계속 이야기한 삼가 듣고 청종하고 막 내용이 뭐예요? 말씀이 들리고 들리고 들리면 뭐예요? 길이 보이는 거예요. 길이. 축복의 문이 보이는 거예요. 진짜 길이 보이는 거예요. 좁은 문과 넓은 문이 있다 그랬잖아요, 예수님께서. 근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길만 보는 거예요. 넓은 길, 잘 되는 길, 세상적인 소리 듣는 거예요. 마귀의 소리 듣는 거예요. 그 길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여러분 될까요? 아, 내가 막 하나님처럼 될 것처럼 보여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그 길은 잘못된 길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길이 뭐예요? 그게 살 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승리의 길이에요. 아멘. 무조건 말씀 따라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무조건. 절대 이런 머리 쓰지 마세요.
절대 머리 쓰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 절대 세상 소리 들으면 안 돼요. 세상 흘러가는 유행들 들으면 안 돼요. 내가 좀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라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 그 길로 가고 행하고 살아가도록. 왜요? 그 길이 생명의 길이라는 거예요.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길이 그 길이라는 거예요. 그냥 사람들은 몰라요. 여러분 복은 어떻게 온다 그랬죠? 내가 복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그랬죠? 임하고 뭐예요? 따르는 거예요. 따라와요, 복이. 얼마나 멋있어요. 아멘. 시편 일 편부터 우리 시작했잖아요. 복 있는 사람, 그 길로 행하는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로다. 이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가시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하는 행사가 뭐예요? 형통한 거예요. 전부 다 그래요. 성경은 따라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길로 행하도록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길 따라가라고, 예수님 따라가라고, 좁은 길 가라고, 십자가의 길을 가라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게 정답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우선 힘드니까 뭐예요? 내팽개치고 세상 좋을 대로 가는 거예요. 가는 거예요. 마지막 오늘 십 절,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아주 멋진 표현입니다. 이거 아주 진짜 오늘 하루 여러분 이 말씀 한번 잘 묵상해 보십시오. 땅의 모든 민족들이 여호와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 뭐예요? 명성과 권세와 위엄의 이름이죠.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참 엄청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민이고 하나님 백성이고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백성입니다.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영광 돌리고 살아가는 이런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고 모든 민족 백성들이 너희들을 두려워할 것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참 재미있는 표현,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내용 시편 이십삼 편 한번 보십시오. 이 말씀 한번 보고 마치겠습니다. 그 다윗의 고백이잖아요. 다윗의 고백 시편 이십삼 편 오 절 한 말씀 보겠습니다. 거기도 이제 일 절부터 목자라는 내용이 나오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우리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죠. 음, 여호와가 나의 목자로서 우리가 그분의 길을 가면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고 그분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런데 고난이 있잖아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습니다. 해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님이 함께 하시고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보호해 줄 것이다. 다윗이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 어떻게 우리를 승리로 이끄시느냐. 그게 오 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자, 그 상이라는 걸 제가 강조 많이 했죠. 뭔 상이죠? 아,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아직도 이거 제가 설교 몇 번 했는데요. 이제 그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갑니다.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고 말씀의 길을 따라갑니다. 근데 원수들은 뭐예요? 항상 영적 대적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도 있고 있습니다. 계속 이제 대적을 합니다. 그 다윗이 십 년 가까이를 사울과 그 대적과의 그 싸움에서 결국은 승리케 하셔서 뭐예요? 그 왕이 되고 또 왕이 돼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다스리는데 주변의 국가들 전쟁이 일어납니다. 근데 다 이겼다 그랬죠? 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상을 뭐예요? 이번에 번역은 이렇게 나온 거예요. 상을 뭐예요? 전에는 상을 주시는 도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상을 일반적으로 뭐예요? 하늘에서 내려주는 상 정도로 생각한 거예요. 근데 이제 번역을 다시 한 거예요. 이걸. 이 상은 우리 밥상 상자를 쓴 거예요. 한자를 보면 나옵니다. 밥상 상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을 차려주시는 거예요. 그럼 보십시오. 군사들이 전쟁하러 갔습니다. 어, 그 이제 전쟁하고 싸워서 딱 장군들이 이기고 돌아와요. 그러면 궁궐에서 임금이 어떻게 왕이 전부 다 장군들을 어, 와가지고 뭐예요? 그 정군사들과 함께 잔치를 벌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잔치를 벌리면서 땅바닥에는 포승줄에 묵혀가지고 머리는 다 풀어지고 째째 깨째째 해가지고 무릎 꿇고 전부 다 있는 거예요. 누굴까요? 적군의 장수들이에요. 장군들이에요. 사령관부터 해가지고 막 묵혀가지고 질질 끌려와가지고는 위에는 지금 장군들이 막 잔치를 벌리면서 노래 부르면서, 예, 아주 그냥 임금의 상을, 에, 잔치상에 먹어라 부어라 하시면서 먹는데 그 원수들 붙들려온 그 장수들은 아래 지금 땅바닥에서 뭐 하고 있어요? 어, 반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 앉아가지고. 그러니까 큰 소리 치면서 막, 어, 싸웠던 그 장수들이 결국은 포로로 끌려와가지고 그 마당에 다 꿇어 엎드려 있고 승리한 장수들은 임금과 함께 차려진 잔치상에서 먹고 있는 거예요. 좀 그런 표현이에요. 음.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 여러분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성민, 백성들을 하나님이 승리케 하셔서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는 이 승리의 역사하심이 여러분들의 일생의 삶 속에 늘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